또 이제 용이 젠이 되다 보니까 네, 일단 뒤틀린 전지.
오!
자, 일단 종량의 모래시계로 잘 버텼지만 이거 살아가긴 힘들죠. 자, 이건 슬루시 선수가 한번 던졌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팀 임펄스 선수 기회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피즈가 방금 전에 bottom에서 라인 클리어하고 있었는데 슬루시 선수가 너무 과감하게 들어갔습니다.
오늘은 인성이 터진 게 아니고 지금 생각이 터져버렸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래서 바로 가져가요, 팀 임펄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거의 투원딜을 물어줄 수 있는 챔피언이라고 하면 피즈와 르블랑 정도가 있는데 르블랑이 삭제가 되면 이렇게 그냥 과감하게 바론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코르키 앞발키리.
자, 갑니다. 계속해서 달려가요.
자, 이거는 확실하게 분위기가 바뀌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글로벌 골드는 팀 에잇이 앞서 나가고 있긴 합니다만은 기세를 일단은 팀 임펄스가 뺏어가고 있습니다.
자, 어, 이거 폴포즈팝 물렸어요. 자, 마오카이 앞에서 잘 버텨주고 있지만 뒤쪽 피즈 들어가죠.
임팩트.
자, 일단 탈진 걸렸어요, 피즈.
아하.
아, 거기다 마오카이도 살았습니다. 그나마 탱커 역할을 해줘야 되는 피즈가 죽었기 때문에 그냥 과감하게 들어. 오우, 네, 정조준.
지금 이즈리얼이 코어템들이 계속 쑥쑥 나오다 보니까 딜이 막강해요. 순식간에 밀리고 있네요, 팀 에잇.
자, <laughs> 이거는 자,
자, 일단은 top은 밀었고 미드는 물, 미드 계속해서 밀고 있고. 자, 이제 bottom 라인입니다.
자, 어.
미드와 top이 이미 밀렸기 때문에
자, 어, 이거 폴포즈팝 그냥 과감하게 들어가죠. 자, 하지만 뒤에서 그렇죠. <laughs> 투원딜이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앞에서 탱커 역할들을 물어주면 뭐예요? 지금 투원딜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용은 그냥 뭐 공짜고 바론도 곧 있으면 가져갈 수도 있겠습니다. 원딜들이 지금 아이템을 종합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렇습니다. 약간 위야, 위험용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렇죠.
위협. 네, 우리도 이 정도 하면 뭐 빨라지는.
자, 어, 이거 렉사이 지켜주고 있죠.
자,
렉사이 묶어놓으면은 바로 그냥 가져갈 수 있죠. 자, 하지만 이거 뒤쪽에서 투원딜 물어줬습니다만 아폴로.
아, 잡혔어요?
자, 메이플 스트릿이 지금 데미지 다 넣고 있어요.
이야, 이거 투원딜 잡히면!
자, 일단 이거는 방금 전에 슬루시 선수가 원딜을 물지 않고 이 임팩트 선수에게 데미지를 다 쏟아 부으면서 탱커 역할을 붕괴시켰기 때문에 투원딜을 지켜줄 수 있는 챔피언이 없었습니다.
네!
그 뒤에서 이제 메이플 스트릿 선수와 코르키가 이제 일 대일 이제 일 대일 상황이 나오게 됐는데 메이플 스트릿 선수의 치명타가 굉장히 잘 터지게 되면서 코르키가 순식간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녹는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자, 근데 메이플 스트리트 타워에 너무 많이 맞았습니다.
자, 이거 잘하면 경기를 마무리 지을 수도 있습니다.
갈 수 있죠?
그렇죠. 지금 칼리트로즈 선수 체력 지금 많거든요. 자, 자 일단 저러봐.
자, 어, 네, 에어본, 에어본!
어, 자, 두두에이. 자, 하지만 강력해요.
자, 러쉬, 러쉬, 러쉬!
러쉬, 러쉬, 러쉬 무시하고 지금 포탑 때려도 돼요.
러쉬 대 무시할, 자, 네, 서로 체력 없어요, 체력 없어요, 체력 없어요!
자, 어, 네. 자, 이거를 <laughs>
네, 갑니다, 갑니다! 아하!
자, 이렇게 해서 엔에이엘씨에스 스프링 육 주차 첫 번째 날 두 번째 경기 팀 에이씨 예, 승리 기록하게 됩니다.
이야, 이거는 정말 <laughs> 말도 안 됩니다. 말도 안 됩니다.
In the dark I was frozen. Love was a stranger to my world. Now the ice caps have melted.